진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속의 6000년이 끝나고 오늘날 21세기 은혜의 시간에 우리 주님께서 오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심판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다음에 말씀을 보면서 상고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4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리라. 주님께서 언급하신 그 심판의 날은 언제일까요? 다니엘 8장 14절에 2300주야 끝인 1844년 이후부터는 과연 누가 영생에 합당한 자격이 되는지 살펴보는 조사 심판이 지금까지 진행되고 있는 중입니다. 1844년 이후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노라는 성도들에게 대한 조사 심판이 진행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날 지성소 시대의 대속죄 이래 진행되고 있는 이 조사 심판이 얼마나 엄중한 것인지 심각하게 인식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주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오늘날 이 세상에서도 이정자들이 국가를 제대로 운영하지 못하면 국민들이 선거를 통해서 심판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 세상에서도 국가를 제대로 운영하지 못하면 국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심판을 하는데 하물며 하늘에서 진행되고 있는 영생과 영벌을 결정짓는 조사 심판은 얼마나 엄중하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고의적인 악한 언행을 일삼는다면 분명히 그 말에 의해 둘째 사망을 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온전한 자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조사 심판 때에 누가 심판을 받을까요? 물론 모든 사람이 다 심판을 받는다고 성경은 분명히 경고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합니다. 1844년 이후 마지막 대속죄의 조사 심판 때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공언하는 사람들의 사건만을 먼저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복음을 거절한 악인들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7절입니다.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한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에스겔 9장 6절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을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이렇게 하나님을 믿노라는 백성들 중에 누가 하늘에 들어갈 자격이 되는지, 그 품성이 하나님의 율법과 조화가 되는지 조사 심판이 지금까지 하늘 성소에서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심판에 대해서 벨릭스에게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사도행전 24장 25절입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시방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여러분, 심판이라는 단어에 우리는 긴장을 할 것입니다. 두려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잘못된 구원관을 가진 교회들 입장에서는 우리 자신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냐고 항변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나 자비롭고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이 세상 법정 심판에서는 공의롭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중심으로 세상이 움직이기 때문에 심판도 불공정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심판은 공의롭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와 명예와 권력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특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 세상에서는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심판을 당한 사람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순교를 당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대에서는 명예롭게 생명의 부활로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로운 심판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작정하시고 재림의 날에 신실한 자녀들을 생명에 부활시켜 하늘에서 천년 동안 당신과 함께 심판하는 권세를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다음에 말씀을 보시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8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계시록에는 하늘에서 성도들이 악인들을 심판하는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계시록 20장 4절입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 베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여러분, 6000년 구속의 역사 가운데 각 시대마다 복음과 진리를 위해서 순교당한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1843 이후 오늘날 마지막 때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14만 4천 명의, 즉 여자의 남은 자손이 있습니다. 이 남은 자손은 허다무리와 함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하늘에서 천년 동안 왕처럼 악인들을 심판하는 권세가 있다고 성경은 약속을 합니다. 짐승의 표는 수없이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인데 기독교 사회와 이교의 정치 세력의 연합으로 인간의 계명인 일요일을 법제화시켜 그 첫째 날에 하나님께 경배해 드리라는 인간의 양심을 억압하는 강제 법령을 의미합니다. 이를 법령 때 고의적으로 일요일에 경배드리면 그 사람이나 그 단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결국 구원을 완전히 잃고 마는 것입니다. 또한 악인들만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단과 그의 부하 천사들까지도 구원받은 하늘 성도들에게 심판을 받습니다. 다음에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3절입니다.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라. 성도가 하늘에서 천년 동안 사단과 타락한 천사들과 고의적으로 복음과 진리를 거절한 악인들을 하늘에서 천년 동안 심판하고 있는 동안 사단과 그의 부하 천사들은 이 지구 행성에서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유다서 1장 6절입니다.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사단과 타락한 천사들은 천년 동안 생명체가 없는 흑암의 땅이 된 이 지구 행성에서 감옥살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2절에서 3절입니다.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이렇게 사단은 천년 동안 흑암의 땅이 된 지구 행성이라는 감옥에 갇혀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천년기 동안 사단은 집행 심판 당할 그 날까지 극도의 공포심을 가지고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영원한 천국 복음을 고의적으로 끝까지 거절한 악인들에게는 둘째 사망을 집행하기 위해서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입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결국 오늘날 21세기 은혜 시기가 14만 4천 인침 수요가 하늘 성소에서 확정되면 예수님은 사단에게 일월 법령을 허락하시고 7장 이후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이 같은 마지막 남은 예언 성취는 일월 법령 집행 이후 재림 때까지 2년 이내 정광석화처럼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속히 재림이 촉진되게 되는 이유는 늦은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구속사업이 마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큰 날의 집행 심판의 때는 사단과 사단을 주장한 악한 천사들과 그리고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고 영원한 복음을 끝까지 거절한 악인들은 재림 이후 천정기 지나서 둘째 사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8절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한 자들과 믿지 아니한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원래 이 마지막 때는 참으로 중대한 시기입니다. 주님께서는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으니 창조주 하나님을 하늘에서 지정된 방법으로 경배하라고 영원한 복음을 보내주셨습니다. 계시록 14장 7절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그리고 인간의 계명인 일요일 법령을 상징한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고 마지막 셋째 천사 기별을 보내주셨습니다. 계시록 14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주님께서는 6일 천지 창조하시고 제7일에 복을 부여하신 안식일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경배를 드려 영광을 돌리라는 메시지입니다. 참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본 겸손한 사람은 주님의 방법대로 거룩한 안식일에 경배를 드릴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안식일에 경배를 드리지 않게 되면 결국 그 습관대로 일월 법령이라는 짐승의 표가 제정될 때 그 사람이나 단체는 일월 법령에 자연스럽게 굴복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 단체나 그 사람 결국 최종적인 7장을 받게 되는 심판과 최종적인 둘째 사망을 당하는 집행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최후의 음성으로 그 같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죄의 단체와 오류가 있는 바벨론과 세상에서 속히 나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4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바벨론은 천주교나 개신교 같은 어느 특정 종교 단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말세에 그리스도를 믿노라는 타락한 기독교를 총칭해서 선포한 것입니다. 과거 2000년 전에 선민백성이라는 유대 교회는 이교 로마와 연합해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준 역사가 마지막 진리의 기별을 거절한 연고로 반복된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기독교는 과거 유대 교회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대한 첫사랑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뜨뜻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로 전락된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오늘날 기성시대의 대표적인 뜨뜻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는 재림교회, 개혁교회 등 이런 단체들도 모두 바벨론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문 밖에 있는 이 말세의 뜨뜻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는 결국 그리스도의 입 밖으로 토하여 내버림을 당할 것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3장 16절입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린 16세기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그 당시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나는 심판의 날이 앞으로 300년이 못돼서 올 것으로 확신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악한 세상을 더 이상 오래 참지 않으실 것이며 참을 수도 없으실 것이다. 이 가증한 나라가 전복될 큰 날이 다가오고 있다.